20년 이상의 건강관리 노하우와 경험으로 수많은 사람들을 관리하면서 얻은 건강관리 정보를 알려드리는 하늘건강법 이성윤 원장입니다. 이번 영상은 솔잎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뒤에 솔잎의 효능과 솔잎 농축액 100%의 효능, 솔방울로 하는 잇몸치료 방법이 있으니 꼭 보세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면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과 함께 댓글 남겨주시면 더 좋은 건강 영상을 만드는 데 힘이 됩니다. 많은 영양성분을 풍부하게 함유하고 있는 솔잎은 많은 연구 결과들을 통해서 효능을 증명했습니다. 솔잎의 효능. 솔잎의 효능 1. 면역력 강화. 솔잎하면 면역력을 뺄 수 없죠. 솔잎에는 비타민C와 무기질 등 다양한 성분이 들어있어서 꾸준히 먹으면 면역력을 높이는 데 아주 큰 도움이 됩니다. 솔잎의 효능 2. 독소 배출. 솔잎에 들어있는 테르펜 성분이 우리 몸의 신진대사를 촉진하고 체내 독성물질과 염증, 노폐물을 배출시켜줍니다. 이렇게 우리 몸에 쌓여있는 유해물질을 없애줌으로써 면역력을 강화시킬 수 있습니다. 솔잎의 효능 3. 당뇨 예방 및 개선. 솔잎에 다량 함유되어 있는 글리코기닌 성분이 당질의 흡수 속도를 늦춰주고 췌장의 인슐린 분비를 조절하여 혈당 수치를 정상화시켜줍니다. 또한 식후의 갑작스런 혈당 상승을 막아주어 당뇨병 예방 및 개선에 도움을 줍니다. 4. 노화방지 및 암 예방. 솔잎에 다량 함유되어 있는 비타민, 베타카로틴과 여러가지 미네랄 등의 성분이 노화의 주범이자 각종 질병의 원인이 되는 체내 활성산소를 제거해줍니다. 그래서 피부의 노화 방지에 도움을 주며 암세포의 발생, 성장 전이 등을 억제시켜서 암 예방에도 효과적입니다. 솔잎의 효능 5. 혈관질환 예방. 솔잎에는 솔잎의 주요 성분인 테레빈을 비롯해 각종 비타민, 필수 아미노산과 무기질 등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어서 혈중 콜레스테롤의 수치를 낮춰줍니다. 또한 말초신경을 확장시켜 호르몬의 분비를 높입니다. 호르몬의 분비가 활발해지면 혈액순환이 원활해져서 피가 맑아지게 됩니다. 그래서 동맥경화, 고혈압, 신경경색증, 뇌졸중 등에 도움이 됩니다. 솔잎의 효능 6. 뇌기능 활성화 및 피로회복 효과. 솔잎은 아세틸콜린 성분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어 뇌기능을 활성화시켜주고 기억력을 향상시켜줍니다. 또한 피로를 회복해주고 신경을 안정시켜주는 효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성장기의 어린이나 수험생, 스트레스를 많이 받는 직장인들에게 도움이 됩니다. 7. 니코틴 해독 및 배출. 솔잎에 들어있는 아스파라긴산이 담배 유해물질 중에서도 중독성을 유발하는 물질인 니코틴을 해독해주고 배출시켜줍니다. 그래서 흡연자나 간접 흡연을 경험하는 비흡연자의 건강에 도움을 줍니다.
8. 빈혈 및 탈모 예방. 솔잎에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는 철분과 비타민C로 인해 빈혈과 탈모를 예방할 수 있습니다. 솔잎의 효능 9. 살균 효과. 솔잎에는 피톤치드 성분이 들어있는데 소나무는 일반 나무의 10배가량의 피톤치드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더 강력한 살균 효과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인간에게 유해한 세균을 없애고 피부 가려움이나 아토피 등의 피부 질환을 완화시켜줍니다. 솔잎의 효능 10. 정신안정, 진정작용. 솔잎의 피톤치드 성분은 예민해진 신경을 다스리고 스트레스를 해소시켜 정신을 안정되게 해줍니다. 그래서 마음이 불안하거나 예민하거나 불면증이 있으신 분들에게 효과적입니다. 11. 설사 개선. 솔잎의 탄닌 성분은 우리가 속이 나쁘거나 계속 설사를 할 때 복용을 하면 설사를 멈춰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12. 허기와 갈증 해소. 솔잎은 허기와 갈증을 없애주는 효능이 있습니다. 그래서 다이어트에도 효과적입니다. 동의보감에서는 솔잎을 오랫동안 생식하면 늙지 않고 원기가 왕성해지며 추위와 배고픔을 모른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솔잎증류농축액 100%의 효능. 솔잎증류농축액 효능 1. 살균 효과. KBS 뉴스에 방송된 내용입니다. 살균 효과를 확인하기 위해서 솔잎증류 추출물과 대조군을 비교해서 살펴보았는데 결과는 솔잎증류 추출물의 슈퍼박테리아가 대조군에 비해 월등히 소멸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병원성 대장균도 마찬가지로 솔잎증류 추출물에서 많은 양이 소멸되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솔잎증류 추출물에는 피톤치드 성분들이 다량 함유되어 있어서 균의 생성을 억제하는 효과가 뛰어납니다. 그래서 슈퍼박테리아 등의 세균 생성을 억제하고 소멸시킵니다. 그리고 피톤치드를 이루는 주요 물질인 테르펜은 우리 일상생활에 흔히 발견되는 대장균이나 오염된 음식에 많이 기생하는 포도상구균, 식중독의 원인이 되는 살모넬라균의 확산을 현저하게 억제시킵니다. 솔잎증류 농축액의 효능 2. 당뇨 개선. 솔잎증류 농축액 100%는 당뇨 기능성 식품의 재료로 사용되기 때문에 당뇨에 가장 효과가 좋습니다. 실제로 혈당이 약간 높은 사람을 대상으로 한 연구에서 솔잎증류 농축액이 공복혈당 및 식후 2시간 혈당 개선에 도움이 될 수 있음이 연구 결과로 확인되었습니다. 알면 좋은 팁! 소나무의 솔방울은 치아 잇몸과 입냄새에 탁월한 효과가 있습니다. 솔방울 치아 잇몸 치료는 옛 선조들이 이용한 방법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상태가 안 좋은 치아 질환의 경우 3개월 정도만 반복해줘도 월등한 효과를 느낄 수 있습니다.
솔방울로 입냄새 제거, 치아 잇몸 치료하는 방법. 1. 채취한 솔방울을 약불로 30분 달인다. 2. 달인 약물을 식힌다. 3. 달인 약물을 입에 머금고 가글을 한다. 4. 한 번에 할 때 1분씩 총 3번을 반복해서 한다. 이 방법대로 하면 거짓말처럼 치아 잇몸 통증이 없어지고 입냄새도 제거됩니다. 이상 솔잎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